빛의 일꾼이면서 세상의 빛의 일꾼이라는 것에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는 자들이 대부분이다. 그들은 다양한 표식과 천계에서 보여준 꿈들과 나의 영상을 보았을 때 자신의 몸이 반응한 진동, 가슴 떨림 등으로 내가 선지자로 온 재림예수라는 것을 알았다. 그러면서도 가족과 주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창조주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끄러워한다. 그래서 창조주께서는 일 차 휴거 때 십사만 사천 명 가운데 팔천 명이 조금 안 되는 숫자만 휴거된다고 하셨다. 자신이 빛의 일꾼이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잘 알면서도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는 자는 이런 자와 같다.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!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혼부부가 있다. 예비 신부는 신랑 될 사람에게 사랑한다, 사랑한다 수없이 말했다. 그러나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을 하는 것을 부끄러워했다. 그 사람 없이는 못 살 것 같다는 말을 하는 것을 부끄러워했다. 남자는 결혼식장에 들어서기 전에 그 여자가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. 그 여자는 자신보다 자신의 연봉과 집안 배경 등에 욕심이나 사랑하는 척한다는 것을 안 것이다. 결혼식을 앞두고서 남자가 말하였다. 너는 나보다 나의 연봉과 우리 집의 배경을 더 사랑한다. 그런 너와 결혼할 수 없다. 너와 나 사이에 있었던 일들은 모두 없었던 것으로 하겠다. 이 시간 이후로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. 결혼식은 취소될 것이다. 나 또한 빛의 일꾼이라는 것과 내가 선지자로 온 자라는 것을 알면서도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 또한 인류 최후의 심판 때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호명하여 나는 저자들을 알지 못한다. 천사들은 저들을 불못에 던져라 하고 명령할 것이다.